청년들에게 나 윤석열이가 인기 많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평소에 자신을 지지했던 중장년 노년층들은 완전히 그냥 배제시켜버리고요. 대학생들을 도열시켰던 것 같습니다. 이거는
대통령 측의 요청이기 때문에 50대, 60대, 70대 죄송하지만은 입장이 불가능합니다.
이거는 대통령이 원한 거기 때문에 왜 나는 안 집어넣어주냐, 막 60대인데 안 넣어주냐, 막 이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곤란합니다. 그냥 무조건 그냥 예, 10대부터 40대까지만 입장시킬 겁니다.
와,
대통령실 쪽에서 저희 와달라 이렇게 뭐 해주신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청년을 정치적 액세서리로 활용을 했고 평소에 자기를 그렇게까지 지지를 해줬던 노년층들은 폐기물 취급을 한 겁니다.
대놓고.